맞이를 가요, 맞이를 가요, 일곱 칠성님 맞이를 가요. 아에, 아에, 맞이를 가요. 일곱 칠성님 맞이를 갈 때 제불제성님 맞이를 가요. 아에, 아에, 맞이를 가요. 천지건곤 일월 동남, 일월 동남에 하회를 받아. 아에, 하회를 받아. 칠성제성님 모실 적에 강명각성은 타명타성 성 다르시고 본 다르신 가족들 명길게 도와주시고 건강하시게 도와를 줘요. 아에, 도와를 줘요. 나이 많으신 분은 갱소년에 젊은 청춘들 출세길에 어린 자손은 수명장수 명과 복을 가져가요. 가져가요. 칠성제성님 본이면 어디 어디가 본이신가. 서천 서역국이 본이신데 한양 성내로 내려오셔서 돈화문 앞에 돈화문 극장 돈화문 국악당으로 오실 적에 무슨 배를 타고 오셨나? 아, 타고 오셨나? 종이배를 모아 타니 종이가 되어 부러지고 돌배를 모아 타니 돌이라고 가라앉으니 능수버들을 한 줄 꺾어 후리쳐 놓아 배를 모아 한 칸에단 명을 싣고 또 한 칸에단 복을 실어 한양성내로 내려오실 때 돈화문 국악당으로만 오십소사. 오십소사. 애훈야다 칠성제성님 모실 적에 해가면은 다 신축년이요 달의 월색은 양력 유월 달의 봉수는 이십구일 스무아흘의 날 오늘 밤 저녁은 지금 여덟 시 삼십팔 분인가 구 분쯤을 지나서 겠네 오십 분쯤 되었겠습니다. 칠성제성님 하강하셔서 오늘 오신 여러분 가정에 자른 명은 이어놓고 기나긴 명 스려 담아 삼팔십 후팔십의 명을 정지하셔. 아, 허리도 세열러가요. 가요. 오늘 오신 여러분들 아까 배운 노래인데 열러가요. 내가 입을 한번 열면 천만 복이 떨어지고 열러가요. 아프신 분이 있으면 병이 낫게 도와줘. 열러가요. 칠성님의 명세요 제성님의 복세라. 열러가요. 명세 복세를 열어놓고 열러가 열러가요. 만가정 모두 다 평안하게만 도와줘. 명사복세 다 열어놓고 여러분 가정에 다 오 복세를 열어서 험한 일은 다 내보내고 좋은 일만 정문으로 현관문으로 다 받아들여 남은 신축년에다 내년 절기까지 내년 유월달까지 일 년치는 오늘 다 명과 복이 가득히 들어갑니다. 아, 아, 아. 예, 호나 칠성제성님 다 하강하실 때라 만백성들 내 혼을은 다 여기 오신 만백성들 가중에 내 혼을은 다 선대부터 받들던 칠성님 다 오셨다가 내 혼을 다 명만이 주고 복만이 주고 험한 일 제쳐보자고 이정성에 내 혼을 다 칠성제성님 놀고나 합시다. 아, 아, 태오다년 신축년에 달에 월공주월 삼달 드는 신사 수구와 을에 들은 신은 저녁이 올시다. 가천은 돌아들어 사바세계는 남섬부주 해동제일은 대한국이요 들어선 지접은 돈화문 앞에 창덕궁 비원 앞에 한양성내서 간돌아 궁을 돌아 삼겨돌아 대로 돌아 들어서니 돈화문은 국악당에 오늘 영천 돌아든다. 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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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자 중아 머리 깎아 상자더냐 머리 깎아 상자 되어다 공들여 석간의 세존의 삼불이 되었으니 오늘 여기 모이신다. 강명닥성 타명타성 성다르고 본다른 여러 가중에 남녀노소에 할 것 없이 험한 일은 제쳐놓고 악한 일은 물리치고 집안에 다 환자가 계신 가중이 거들랑 약사 보살의 약을 내려 의열수를 내려서 행 건강하게 도와보고 나이 많으신 분들 갱소년 시켜서 다 청년되게 도와주고 중아 중아 상자 중아 오늘 영천 내려왔다. 칠성제석님 만함 받을 때 오는 손님 오늘 오신 분들 다 수명장수에 다 험한 일 악한 일 제쳐서 오늘 다 집안이 편안하게 다 도와봅니다.
예, 헐 여봐라 칠성제성님 아니시냐. 예, 헐 나 오늘 만좌중에 예, 헐 다 칠성제성님 내려오셨다가 오늘 오신 여러분 가정의 집집마다 평안하고 나라가 태평하고 집안이 아주 번창하게 내가 도와보고, 예, 헐 나 우리 칠성제성님 오셨다가 짧은 시간에 오늘 여기 오신 분들 아주 그냥 애구는 소멸하고 재수 좋고 아주 기분 좋은 일만 가득 차게 내가 도와서 새 옷이 옷갈에 팔대나 장성을 떨쳐 입고 백팔연주는 목에 걸고 서발연주는 아 단주는 손에 차고 예, 제비 홍대 눌러 끼고 오늘 오신 여러분들 가중에 좋은 일 많이 보게 돕고, 아 말이지 젊은 청춘들이 아 출세하게도 도와봐야겠지. 돈을 또 좀 많이 벌게도 도와봐야겠지. 아 그리고 말이지 아픈 데 없이 도와봐야지. 아 여보 여보 칠십 팔십 살다 보면 아 재물은 다 상관이 없고 다리가 쑤시니 허리가 아프니 안 꺾겠니 못 꺾겠니 그게 제일 문제 아니겠습나. 오늘 오신 여러분들 무릎 관절에 허리까지 아주 아프지 않게 도와서 아주 구름 위를 나듯이 벌벌 뛰게 도와본다가 시.